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하는데요. 자, 얘는 인수분해 해주면은 x, x 플러스 사입니다. 자, 그럼 두 개를 곱해줘서 합쳐준 거죠. 합쳐줬는데 여기 뭐가 나왔어? 마이너스 나왔죠. 자, 마이너스 나왔다는 거는 얘하고 얘하고 뭐가 된다? 음수가 되는데 x가 정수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어, 자, 첫 번째 식, 요 식에서 알 수 있는 게, 자, x가 음수이고요. 그 다음에 x 플러스 사도 둘 다 음수가 돼야 된다. 요 하나가 나왔고요. 자, 또는 자, 등식이 만족하기 위해서는 그 x가 영, 영이면은 좌변과 우변이 둘 다 영이 되죠. 자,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인 경우 그때도 뭐한다? 성립한다. 그래서 x가 영인 경우 또는 x가 마이너스 사인 경우도 해가 됩니다. 자, 따라서 요거의 해는 뭐가 되면은, 자, 얘하고 얘하고 동시에 만족하는 거는 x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죠. 자, 거기다가 자, 마이너스 사도 포함이 되니까 x가 마이너스 사보다 같거나 작다 또는 x가 영이다. 이렇게 해가 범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영인 경우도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음수만 되는 게 아니고요. 마이너스일 때는 음수도 되지만은 영인 경우도 체크를 해줘야 된다는 거. 자, 마찬가지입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분수식으로 나왔죠? 자, 분수식으로 나왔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나왔으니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자, 분자는 양수여야 되고요. 분모는 음수여야 됩니다. 자, 요걸 만족하거나, 자, 또는 자, 분자가 영이 돼도 x 플러스 육이 영이 돼도 성립하겠죠. 자, 그래서 영이 되는 경우도 체크를 해보자. 자, 근데 여기서는 분모가 영이 될 수 없으니까 분모가 영이 된 경우는 제외해주면 돼. 자, 그래서 결국은 x의 범위가, 자, x가 마이너스 육하고 오 사이인데 마이너스 육도 되니까 마이너스 육보다 같거나 크고 x가 오보다 작다가 됩니다. 자, 두 가지 동, 범, 범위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자, x는 마이너스 육부터 사까지 되, 마이너스 사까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x가 영도 포함을 하겠죠. 자, 따라서 만족하는 정수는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 영. 그래서 네 개가 됩니다.